자, 오늘 배울 단어가 bill인데요. 아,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미국의 대통령을 지냈던 빌 클린턴이에요. 빌 클린턴이 타임지 표지를 장식한 적이 있는데 제목이 뭐예요? Monica and Bill이죠? 이 아줌마, 이 여자분이 모니카예요. 이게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빌 클린턴이죠. 상세한 내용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성적이고 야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구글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원래 bill이란 단어는 법안이라는 뜻이죠. 법안. 미국 사람들이 아주 많이 쓰는 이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선생님 이름은 조예요, 조. 성은 카터인데 우리나라 사람 중에 외국 이름 쓰는 사람들 많거든요. 선생님이 외국 이름 쓰는 이유는 한국에 애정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거 맞고 선생님 이민 갈 거거든. 그래서 쓰는 거야. 근데 한국에 살 사람들이 굳이 외국 이름 진짜 안 해도 돼요. 외국 이름을 져야 되는 경우는 언제 짓는 거냐면 이름이 아주 어렵거나, 선생님 이름이 금철이거든요. 선생님 옛날에 대학교 졸업하고 무역회사에 갔는데 선생님 이름을 이렇게 써요. 이게 영어로 금입니다. 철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저는 이렇게 썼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써도 돼요. E O L 이렇게 써도 되는데 전 이렇게 썼어요. 제가 이렇게 무역회사 다녔는데 외국 바이어가 와가지고 선생님을 뭐라고 보냐면 서씨니까 세오, 세오, 깨움, 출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금이 발음이 안 되는 거야, 이 새끼들이. 그래서 깨움출? 아, 이제 그지 같네 발음. 그래가지고 선생님은 이름을 바꾼 거죠. 부르기 쉽게 깨움출이라고 하면 안 되겠으니까 그냥 케이씨로 할까? 케이씨도 좀 이상하고 조로 하자. 그리고 성도 바꿔버렸죠. 성에 미련이 없거든. 그래서 조카터가 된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름 바꾸는 게 좋은 게 아니란 뜻이에요. 아주 특이한 경우나 선생님 같은 경우가 아니면 굳이 외국 이름 쓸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지네 나라 이름 써도 돼요. 그래도 충분히 다 알아들어요. 자, 보시면 그 특히 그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냐면 특히 켈리 같은 이름, 남자애들이 켈리 같은 이름 많이 쓰는데 이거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남자애들이 켈리라고 쓰면 안 돼요. 켈리라는 말은 여자들이 많이 쓰고요. 주로 금발에 치어리더 하던 애들이 켈리 이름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 미국의 이름도 전형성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어, 켈리 좋은데 켈리라고 해야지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속뜻을 좀 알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남자애들이 쓰면 안 된다고. 자기 이름 켈리야 그러면 미국 애들이 어떻게 보는지 알아? 어? 켈리? 남자인데 금발에 어떤 치어리더 같은 느낌의 이름을 쓰고 있으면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이게 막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bill이라는 이름은 이 bill은 원래 법안인데 다른 뜻이 있어요. 새 부리라는 뜻이에요. 새 부리, 주둥이. 새 부리를 bill이라고 하죠. bill은 법안, 영수증, 계산서 뭐 이렇게 뜻이 많죠. 종이와 관련된 게 대부분이에요. 법안, 영수증, 계산서. 근데 아주 다른 뜻입니다. 새 부리, 주둥이, 주둥이.